안녕하세요.
உங்கள் JEGA TV
위, 입니다. 오늘은 케인님이 오해하시는 것 중 하나인
உங்கள் JEGA TV
에서 가 무슨 뜻인지 알려드리겠습니다. 우선 동영상에 올라온 영상 설명을 보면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.
This is my local C J Hanel promo adva.
지역 채널 promo 광고, 즉 저 채널의 는 어느 한 지역의 지명이라는 겁니다. 마침 나이지리아에 라는 이름을 가진 도시가 있네요.
JEGA
하지만 의문스러운 점이 있는데 해당 영상에서는 를 사용하지만 나이지리아는 를 사용하지 않는 국가라는 겁니다. 왜 이런 이름을 가진 도시의 광고를 만들게 되었을까요? 저는 잘 모르겠으니 케인님이 밝혀주시길 바랍니다. 유익하셨다면 야후꾸러기에
உங்கள் JEGA TV.
를 검색해주세요.
하지만